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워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이렇듯 하나님께 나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독할 때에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마음에 채우신 그 뜻대로 이 한날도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시선을 바라보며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 찬양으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하나님에 대한 환호로 그렇게 복된 열매 맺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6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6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깨닫게 되십니까? 즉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마음을 말씀을 통독하는 중에 분별케 되시냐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6장 말씀 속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이 어떠한 의도를 담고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5절 말씀인 줄로 압니다. 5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6장에 기록된 앞부분과 뒷부분의 내용의 목적이 무엇이다? 성도들을 향하여 그들 자신의 민낯을 보게 만들기 위함이다. 여기서 말하는 부끄럽게 하려 한다라는 말은 성도가 성도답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자각하게 만들기 위함이라는 거죠. 예, 수면 위로 비추어서 그들이 자신들의 민낯을 보게 만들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부분의 내용을 그러한 관점에서 한번 추론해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엇을 가지고 말한다? 교회 안에서 불의한 모습, 불의한 열매, 이를 나타내는 사람과 사람 간의 분쟁을 가지고 이견을 가지고 무엇에 송사한다? 세상 법정에 송사한다. 세상의 판단에 기대어 본다. 일면 이해는 됩니다. 교회 안에서 상식이 무너지고 정의가 무너졌을 때에 교회 안에서는 그 바로 세울 힘이 없다 여기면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 법정에 이 일을 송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이 과거에만 아니라 지금도 재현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1절 말씀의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어찌하여 그런 지경에 이르렀냐라는 거겠죠. 성도의 분쟁을, 성도의 불의함을 스스로 자정할 수 없는, 판단하여 제거할 수 없는 어째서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느냐라는 것을 먼저 꼬집고자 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2절 말씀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교회라는 것이 더 깨끗하고 교회라는 것이 더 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을 텐데 어째서 세상에 송사하느냐라는 취지거든요. 왜 교회 안에 정의가 무너졌느냐? 교회 안에서 충분히 정의를 세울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항변할 수 있는 거겠죠. 교회는 정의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득불 세상에 나아가서 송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 목적은 교회의 바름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성도의 문제를 처리하라는 내용이지만 또 그 이면에는 어떠한 문제도 있어요. 교회가 교회다움을 상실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죠. 아니, 그것까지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거죠.
성도 개인이 성도다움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주목하는 면이 있다면 또 반대편에는 아, 교회가 그러한 자정 능력이 상실되었구나라는 교회의 또 다른 이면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라는 말에 누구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예, 세상 법정 쫓아다니는 그 성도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고 그러한 지경으로 빠져들게 만드는 교회, 교계의 모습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6절 말씀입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제 이 관점이 어떻게 흘러갑니까? 교회를 세상 앞에서 벌거벗은 자로 부끄럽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성도들이 오죽했으면 세상에서 이런 것들을 논할까? 교회라는 것이 얼마나 세상보다 못하면 이럴까라는 교회를 부끄럽게 만드는. 그러면 교회의 주인인 누구를 부끄럽게 하는 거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럽게 하는 거죠. 더 재미있는 것은 6절 말씀을 보니까 어떠한 특별한 사람만이 행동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라는 것을 볼 때에 서로가 서로에 대한 불만을 해결하지 못해서 이와 같이 판단받기를 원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형제가 누군가를 고발하면 누군가도 또 형제를 고발하고 이런 식으로 맞고소라고 해야 될까요? 서로의 탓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시시비비를 가리자면 분명 쌍방의 모습이 있는데 이 쌍방의 모습이 계속 일괄되다라는 거죠. 누구 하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는 겁니까? 성도다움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나의 나됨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복음의 관점이 상실되었다라는 것도 밝히 드러낼 수 있는 거죠. 나의 모습을 보지 못하는 자들의 특징은 무엇이죠? 상대방의 모습만 보는 거예요. 나의 잘못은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잘못만 본다는 거죠. 즉 자신은 의롭게 여기고 상대방만 악마화시킨다라는 거예요.
많이 듣던 이야기죠? 예, 지난 수요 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고 이번 주 주일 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라반이나 야곱이나 그들의 모습 속에 어떠한 면이 있어요? 우상 숭배자들의 면이 있는데 그 우상 숭배자들의 면은 무엇에 대한 특화가 되어져 있죠? 나를 중시하는, 나의 이익을 중시하는 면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의 허물은 크게 관여하지 않아요. 상대방의 허물만 집중해요. 즉 나는 의롭게 여기고 상대방은 악마화시킨다라는 거죠. 상대방의 고통과 괴로움을 상대방이 나로 말미암아 얻게 되어질, 입게 되어질 그 불의한 열매를 생각하지 않고 오직 나를 먼저 생각하고 나의 유익을 추구하는 우상 숭배자들의 모습이 있는데 그 면모가 누구에게도 끊임없이 나타난다? 성도로 구별된 야곱에게도 끊임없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전후 사정을 보면 얼마든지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악하고 약하고 무능한 자들이기 때문에 상대방으로부터 고발당하기 충분한 어떠한 무언가를 저지를 수 있다. 그런데 그 관점을 잘 보세요. 상대방의 허물을 통하여서 나는 보지 못하면, 나만 억울하다 생각하면 결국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요? 상대방을 악마화시키고 정의를 세운다는 이름으로 상대방을 고발하고 상대방을 지적하고 상대방을 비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이 누군가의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라 쌍방간의 일반적인 모습으로 여기는 것이 맞다. 즉 라반과 야곱의 쌍방적인 모습으로 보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교회는 그러한 일들이 마땅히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전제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의 인간됨이 무엇인지, 나의 나됨이 무엇인지 성경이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하라는 겁니까? 교회는 교회다워야 되고 성도는 성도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건 교회 안의 문제를 단순히 교회 안에서 풀라는 말로만 받아들일 수는 없겠죠. 누군가의 불의를 통하여 나의 불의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닐까요? 결국 송사를 벌인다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것대로의 결과를 얻기 위함인데, 나의 유익을 챙기기 위함인데, 그것만 가지고는 과연 우리들이 나의 민낯을 볼 수 있겠냐는 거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결과만 허락되기를 바란다는 것은 우상숭배자들의 면면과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허물이 많은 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우리들을 위하여 친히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속량하셔서 우리를 성도로 세우시고 보존하시고 성도답게 만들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과정들이 결국 나의 나됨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 깊이 깨달아갈 수 있는 방도로 흘러가야 하는 것이 정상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러한 복음의 관점으로 어떠한 사건을 판단하고 처리하는 능력이 교회 안에서 생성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우리들이 세상 법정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차라리 그런 의미였으면 좋겠어요. 교회에서는 누군가의 일방적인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어떠한 일들 속에서 항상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이끄니까 불의한 성도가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자신의 유익을 탐하는 것이다. 그러면 차라리 낫겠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아무리 봐도 그러한 복음의 관점으로 우뚝 서 있는 교회를 상정해 놓고 불의한 어떠한 성도 개인의 문제로만 보는 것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서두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성도 개개인이 불의한 것처럼 교회 역시 불의에 속한 모습이 나타난 것은 아닐까라는 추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교회가 교회다워져야 되고 성도가 성도다워져야 한다라는 문제 앞에 우리는 조금 더 현실성을 가지고 기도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보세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의 형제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복음의 사상 아닙니까? 상대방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이 결국엔 나를 부끄럽게 만드는 일이고 교회를 부끄럽게 만드는 일인데 그게 누구에게 유익이 있겠냐는 거예요. 과연 성도가 그러한 관점으로 주어진 삶을, 그 삶의 결과를 바라보고 받아들여야 되겠냐라는 거죠. 차라리 자신이 손해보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까지 이야기하는 듯 합니다.
즉 주님이 높아지기를 바라고 주님 때문에 얻게 되어지는 성도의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 차라리 불의한 우리들이 스스로 똑똑히 여기는 그 행태보다 낫지 않겠냐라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도 보세요. 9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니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결국 우리의 시선을 어디까지 끌고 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의미, 그 열매까지 끌고 가잖아요. 상대방의 음행, 상대방의 탐욕, 상대방의 불의함, 그것으로 시작은 할 수 있지만 결국 어디로 나아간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으로 나아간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유익으로 나아간다. 그게 교회만의 특별한 재판 형식이 아니겠냐라는 거죠. 그것이 성도가 어떠한 일들을 맞닥뜨렸을 때에 꿈꾸고 기대해야 되는 것 아니겠냐라는 겁니다. 자칫 상대방의 불의에만 관점을 맞추다 보면, 자신의 손해에만 관점을 맞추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 참된 의미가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마치 나는 의로운 사람처럼, 마치 나는 누군가에게 아무런 피해를 주지 않는 사람처럼 나의 나됨을 오해하기 좋고, 나의 나됨이 마치 하나님과 무관한 나의 선함으로, 나의 의로움으로 우리가 오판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저는 6장 말씀을 풀면서 예수 십자가 외에 다른 방도로 풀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 말을 통해, 행동을 통해 얼마든지 부딪힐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경제적이든 건강적이든 육체적인 어떠한 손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성도라면 유익을 얻든 손해를 보든 결국 그 속에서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악하고 약하고 무능한 나의 나됨과 그러한 우리들을 친히 구원하시는, 친히 성도로 세우시고 보존하시고 성도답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하는 삶의 무게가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알게 만드는 과정으로 이르게 되어진다면 그 또한 유익이 아니겠습니까?
잠시 있다 사라져버릴 것들에 잠시 잠깐의 부끄러움과 수치와 모욕 때문에 성도된 우리들이 휩쓸려 간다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일이라는 거죠. 더 영원한 것들을 소망하시면서 우리 구주 하나님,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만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고 자랑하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모습에서 나타나는 면면이 오늘 고린도전서 6장 말씀에서도 나타남을 확인합니다. 그 불의하고 그 부끄러운 민낯이 교회 안에서 성도로 세워진 자들 속에서 여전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과연 오늘은 예외일까요? 그때로부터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도 이 사회에는 더 곪아가고 있고 더 그러한 열매가 팽배한 줄로 압니다. 주님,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성도가 성도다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복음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주관자요 구원자이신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붙들고 나아가는 그 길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 때문에 아파하고 무엇 때문에 기뻐하는지 곰곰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답답한 마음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고, 우리의 벅차오르는 감격과 기쁨을 또한 하나님께 돌리게 하셔서 범사에 하나님과 우리 안에서 더욱 막힌 것 없이 더욱 세밀하게 더욱 깊이 있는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잠시 잠깐과 같은 찰나의 순간을 영원처럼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을 통하여 눈을 넓혀 주시옵시고 생각의 폭을 넓혀 주시옵시고 복음 안에 깃들어갈 수 있도록, 복음으로 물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